Welcome back to my channel. This is Coin Nomad. 안녕하세요, 코인 노마드입니다. 비트코인이 이만 불 약간 아래에서 위태롭게 버티고 있습니다. 코인게코 market cap 이 퍼센트 상승하고 비트코인 이더리움 이 점 칠 퍼센트, 이더리움 사 점 이 퍼센트 상승을 했습니다. 제가 있는 캐나다 물가 상승률이 칠 점 칠 퍼센트인데 이번에 total 합해서 일 퍼센트 금리 인상을 했습니다. 풀린 통화량은 미국, 캐나다, 한국 모두 비슷한 이 점 오 배 정도입니다. 러시아, 중국 이런 나라들과는 비교되지 않을 만큼 강한 것이 미국, 캐나다, 한국입니다. 제가 볼 때는 미국, 캐나다, 한국 세 나라 중에 일단 캐나다가 먼저 심각한 위기를 맞을 수 있다, 이런 생각도 듭니다. 여기서 위기라는 것은 서민들이 느끼는 실제 경제 위기입니다. 한 번 올린 금리는 내려오기 힘들고 인플레이션이 내려오는 것이 아니라 더 올릴 수밖에 없는 이런 아이러니한 상황으로 갈 텐데 이것은 그들이 만든 프레임으로 가는 것입니다. 이런 나라들도 고생하는데 힘든 국가들은 얼마나 힘들지 상상하기가 어렵습니다. 이 주 뒤의 이야기지만 앞에서 있었던 얘기고 또 나올 얘기이기 때문에 제가 말씀을 드립니다. FOMC 연준 파월 의장이 얘기할 칠월 이십육일과 이십칠일 이틀 동안 FOMC 미팅이 있는데 발표는 칠월 이십칠일 두 번째 날 미국 시간으로 두 시쯤에 발표할 예정입니다. 칠월 이십칠일이니까 딱 두 주가 남았습니다. 굉장히 중요한 두 주가 나오는데 왜냐? 거기서 거론되는 게 일 퍼센트냐 영 점 칠오 퍼센트냐. 저번에도 칠십오 퍼센트였는데 이번에 최소가 칠십오 basis point로 보는 것입니다. 아니면은 일 퍼센트, 즉 백 basis point도 사십 점 사 퍼센트가 될 확률로 나왔다고 합니다. 연준에서 두 가지 옵션이 나왔다고 하기 때문에 이렇게 갈 확률이 높습니다. 파월 의장이 말하기 전까지는 아무도 모른다. 영 점 칠오 퍼센트 칠월 이십칠일 날 올릴 가능성이 오십구 점 육 퍼센트로 상당히 높다. 제드 맥켈럽에 관한 기사인데 이번 주말까지 모든 엑스알피를 다 판다고 합니다. 제드 맥켈럽이 엑스알피를 지금까지 팔았던 것 때문에 가격이 안 올랐다 하시는 분도 많은데 제드 맥켈럽은 리플 랩스를 처음에 설립한 설립자이고 엑스알피를 만든 사람입니다. 이번 주 주말까지 구십억 개의 XRP 자산을 모두 판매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지금껏 많은 논란이 되었던 덤핑 판매는 이제 끝날 것으로 보고 있는데 지금부터 금요일 사이에 타코 스탠드라고 불리우는 제드 맥켈럽의 지갑이 하루 평균 사백이십이만 엑스알피를 판매하고 있고 며칠 뒤면은 다 판다고 합니다.
트러스트 프로젝트라는 투명성 표준을 구축하는 언론기관의 국제 컨소시엄에서 제드 맥켈럽이 지난 팔 년 동안 줄곧 엑스알피를 판매했는데 이제 모두 다 팔고 나면 이번 주 주말로 끝날 것이다 라고 보고를 하고 있습니다. 크립토 연구원 레오는 리플랩스의 전 최고 기술 책임자 제드 맥켈럽이 팔 년 일 개월 이십오 일 만에 마침내 모든 토큰을 다 판매 완료할 것이다 라고 또 발표를 했습니다. 제드 맥켈럽은 이천십이 년 브래드 갈링하우스와 크리스 라센과 함께 리플 랩스를 설립했고 그 당시 각각 XRP 토큰을 받았었죠. 그런데 이천십사 년 설립자들과의 문제로 스텔라 디벨로먼트를 시작하기 위해서 떠나면서 엑스알피를 받은 게 지금까지 이제 문제가 되고 있었던 거죠. 블록체인 추적 분석 사이트 웨일 알러트 고래 경보는 이천이십 년 보고서에 의하면 제드 맥켈럽이 이천이십 년에 평균 삼십사 센트 영 점 삼사 달러로 십이억 개 엑스알피를 판매하였고 사억 천만 달러 이상의 수입을 올렸고 이천십사 년부터 이천십구 년 사이에는 약 십억 개의 XRP 토큰을 판매해서 일억 삼천만 달러를 수익을 얻었다고 말해서 그 당시 제드 맥켈럽은 크립토 세계에서 가장 부유한 사람 중에 한 명이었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일월부터 팔월 사이에 XRP 대부분을 판매했고 또한 제드 맥켈럽이 기부한 엑스알피가 그 자선단체에서 판매할 수 있도록 연말까지 자신은 사 개월 동안 팔지 않았습니다. 일월부터 판매를 다시 재개했는데 올해 약 육억 팔천만 개의 엑스알피를 판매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은 어떤 사람들은 제드 맥켈럽이 장기적으로 XRP 판매를 통해서 XRP 가격 상승을 억제했다고 비난을 하는데 크립토 연구원 레오 하지로이주는 그렇게는 확신할 수 없다고 말합니다. 꽤 오랫동안 제드의 매출을 살펴보았지만 가격과 판매한 것에 어떤 상관관계도 발견한 적이 없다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씨엔비씨의 스쿼크박스 인터뷰에서 코인쉐어의 씨에스오 최고 전략 책임자 멜템 데미로스는 거시경제 침체 속에서 비트코인이 어떻게 수행할 수 있는지에 대한 데이터가 부족하기 때문에 추가 비트코인에 대해 투자를 신중해야 된다라고 말했습니다. 시장이 여름으로 접어들면서 대부분 자산군에 대한 악재 같은 구름, 클라우드가 중단되지 않을 것으로 보고 있는데 투자를 빼지도 말고 더하지도 말고 일단은 지켜봐라 이렇게 말하면서 단기 상승 촉매는 없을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직 어떻게 비트코인이 경제 침체에서 행동하는지를 보지 못했고 틀림없이 우리는 경제 침체에 있기 때문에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모른다라고 말하면서 미국에서 연준의 금리 인상과 공개시장 활동 축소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일단 지켜봐야 한다. 기술주에 더 많은 고통이 있을 것이다 라고 예상을 하는데 거기에 기술주 안에는 암호화폐가 포함될 수도 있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코인쉐어의 씨에스오는 최근 몇 달 동안 수백억 달러가 순식간에 사라지는 테라 프로젝트를 비롯해서 몇 가지 주요 프로젝트가 붕괴된 이후 암호화폐의 큰 여파에 반응하고 있다고 말하면서 가장 큰 문제는 거래자들이 시장에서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아야 된다는 것인데 분명히 많은 청산과 시장에서 막대한 영향을 미친 지급 불능 사태를 겪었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룻밤 사이에 기본적으로 백억에서 삼백억 달러의 자본이 시스템에서 빠져나갔고 유동성은 대부분 회사가 공개적으로 상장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직 그 영향을 완전하게 본 것은 아니라고 말하면서 앞으로 일반적으로 볼 수 있는 투명도 또한 얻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코인쉐어는 비트코인이 이만 달러에서 강력하게 지지가 되기 때문에 만 사천 달러 밑으로 떨어지는 것은 보지 못할 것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번 주 초에 그 메트로 전략가인 린 아덴도 비슷한 의견을 제시했는데 현재 거시적 환경 측면에서 금리 인상이라든가 지정학적 영향, 정치적 영향으로 낙관적인 촉매제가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가격의 추가 하락 움직임을 분명히 배제하지는 않겠지만 비트코인의 역사로 보면은 일종의 저평가된 가치 영역에 있다고 보고 있습니다. 거시 상황이 이처럼 불확실할 때는 투자자들은 더 많은 하락세를 배제해서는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자, 보이저 브이지엑스 어제 오늘 다섯 배 이상 상승을 했습니다. 쓰리 에로우 캐피탈에 직접적인 피해를 입고 있는 보이저 코인은 하락 후 오백 퍼센트 이상 상승을 했는데 인기 있는 크립토 앱의 기본 토큰이고 소송과 관련돼서 격동의 몇 주를 겪고 있고 플랫폼에서 거래를 중단되기도 한 안타까운 코인 보이저 디지털입니다. 최근 몇 주 동안 보이저 디지털은 암호화폐 헤지펀드 쓰리 에로우 캐피탈 쓰리 에이씨의 채무 불이행을 통지하고 챕터 일레븐 십일 파산 보호를 신청했지만 하락에 하락을 거듭한 끝에 영 점 일오 센트, 영 점 일오 달러에서 일 불 삼까지 폭발했습니다. 자, 약간은 테라 루나와 비슷하지만 여기서 하락해서 내려갈 것인가 아니면은 반등해서 어느 정도 유지를 할 것인가 보겠는데요. 유월 말 보이저 코인은 만 오천이백오십 개의 비트코인과 삼억 오천만 달러의 유에스디씨 스테이블 코인 테라사, 유에스디씨 서클사의 코인으로 육억 오천만 달러의 대출 상환을 요구하는 불행 통지서를 제출했는데요. 며칠 후 거래를 일시적으로 정지한다고 발표한 후 파산 보호 신청을 하면서 구조조정 절차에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씨엔비씨에서 뉴욕 연방 판사가 오늘 화요일 펀드의 공동 설립자, 쓰리에로의 공동 설립자 주수 케일 데이비스 행방이 알려지지 않은 상황에서 쓰리에로 캐피탈 자산을 동결했다는 보도가 나오자마자 상승을 했습니다. 나중에 브이지엑스 토큰의 엄청난 상승세를 보이기는 했지만 법원 명령으로 인해서 보이저가 랠리를 펼쳤다는 직접적인 증거가 없다고 미디어는 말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목할 점은 보이저가 플랫폼에서 거래를 중단했기 때문에 앱에서는 브이지엑스를 거래할 수는 없으나 랠리에 이용되지는 않았겠지만 브이지엑스가 적어도 열두 개 이상의 다른 암호화폐 플랫폼에서 여전히 거래하고 사고 팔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랠리는 충분히 가능하다. 한 곳에서 이루어진 것은 아니다. 이렇게 보기도 합니다. 코인노마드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